네, 안녕하세요. 온종합병원의 우영하 척추센터장입니다. 오늘 제가 들고 온 케이스는 87세 여자 환자분이 만 87세, 우리나라 나이로 89세 되시겠죠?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척추관 감압술을 받았던 케이스입니다. 저기 좌측 상단에 보시면 87이라 돼 있죠. 여성분이고, 다리가 저려서 내원하셨습니다. 엉치 아프고 여러 병원에서 그 주사랑 그리고 약물치료, 시술까지 받았던 케이스인데요. 4번, 5번이 꽉 막히고 횡단면으로 디스크 협착증 진단되었던 케이스입니다. myelogram이라고 신경통로 그 압박 여부를 본 MRI에서는 4번, 5번이 막혀있던 소견 보이셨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은 그 내과 의료진들이 많이 있어서 뭐 심장, 신장, 호흡기, 내분비 다 볼 수 있는데, 심장내과 협진에서는 이제 약간 중등도에서 고도의 위험까지는 생각하고 수액을 좀 덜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수술은 가능하다 답변을 받고, 마취과에서는 조금 걱정하더라고요. 폐기능 자체가 조금 잘 안 되셔가지고 일단은 수술을 진행했습니다. 단일 병변의 수술은 한 20분 내외로 이제 끝났는데요. 황색인대 이렇게 제거하고 안에 지방도 많이 있으셔가지고 혈관도 많이 자라나 있고 통로를 정리하고, 이게 반대쪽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황색인대 및 이제 지방들 보이고 통로 정리되고 나서는 이렇게 신경 통로가 완전히 넓어진 소견 보였습니다. 고령의 환자분들에게 양방향 내시경도 수술이니까 무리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죠. 저 생각은 근육에 대한 손상이 좀 적고, 그리고 절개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피가 많이 이제 안 나고, 그리고 수술 자체가 물에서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염증 가능성이 좀 줄여줄 수 있거든요. 그와 더불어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 많이 안 심하니까 환자분들이 섬망 이런 게 잘 없습니다. 보통 많이 열고 나서는 환자분 통증으로 해서 섬망이 많이 생기죠. 수술하고 나서 고령 환자분들이. 근데 내시경은 섬망이 잘 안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취 자체가 좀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이게 척추 마취 혹은 경막에 마취하게 되면 이제 정신이 깨어 있어서 수술 자체가 좀 많이 방해를 받을 수 있고요. 전신 마취 자체가 제 생각에는 요새는 깨는 약이 엄청 마취 상태에서 마취 회복 단계로 복귀하는 약 중에 잘 빨리 깨는 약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주사 나오고서는 이 전신 마취에서 깨어나지 못한다는 얘기는 잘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주사를 쓰면은 전신 마취 자체도 크게 부담은 되지 않으실 것 같고, 수면 마취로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물론 이제 가능합니다. 그 나가는 신경통로 약을 넣어서 할 수 있긴 한데, 고령 환자분들이 약간 도움이 그 협조 자체가 좀 안 될 수도 있고, 통증 때문에 수술하다가 깨서 수술이 아예 중단의 경우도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리고 수면 호흡량을 일정 조절을 못하다 보면은 환자분 자체가 숨을 갑자기 안 쉬는 경우도 있으니까 오히려 전신 마취보다는 이제 수면 마취라든지 국소 마취가 더 위험할 수 있게 됩니다. 고령 환자분들에서요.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통로가 빨간색 되어 있는 병변이 넓어진 건데 완벽하게 정리가 됐고, 아까 검게 눌렸던 것이 하얗게 통로가 펼쳐진 거죠. 환자분 오늘 이제 어제 수술하셔가지고 오늘 봤는데 뭐 특별한 거 없이 잘 바로 보행하시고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수술을 제가 뭐 4마디 수술 케이스가 있고요. 내일도 이제 3마디 케이스가 있긴 한데, 내일은 어떤 케이스냐면은 신장 투석하고 혈소판도 상당히 낮아가지고 지혈이 잘 안 되는 환자분입니다. 심장도 문제 있고 투석도 하시고 뭐 이런저런 문제 있으시고, 지금 헤모글로빈 수치가 8.5, 혈소판 수치 43,000개, 보통 15만 개 정도 되거나 10만 개 이상 돼야 수술을 막 진행해 주는데, 여기 보시면은 마취과에서도 헤모글로빈 10 이상, platelet 7만 개 이상 돼야 이제 수술 권고함. 일단 보호자분도 수술 많이 원하시고 나이가 생각보다 젊으시거든요. 통증도 심하시고 하셔가지고 내일 무리되지 않게 양방향 내시경으로 중심관 감압만 이제 시행할 예정입니다. 어쨌건 이런 케이스들이 다 가능한 거는 저는 이제 내일 예정이 오전에 할 건데, 오늘 투석하시고 내일 오전에 이제 수술 예정이신데, 가능한 거는 이제 내과 의료진이 너무 이제 그 저희 병원이 잘 돼 있어서 저도 뭐 이런 큰 수술 자체, 그러니까 수술 자체가 크다기보다는 환자분 자체가 좀 난 케이스, 내과적인 조절이 필요한 케이스인데 제가 빨리 해결하고 나서 바로 전과해가지고 케어를 잘 해주시니까 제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좀 덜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온종합병원 부암역 6번 출구에 있습니다. 최근에 그 환자분 자체가 종합병원에 많이 이제 오시게 되는데, 이런 케이스들 자체들도 이제 여러 타과 협진을 많이 볼 수 있고, 그 척관병원이라든지 좀 작은 병원에서 하기에는 좀 부담되는 케이스들이 저희 중병 쪽으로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부암역 6번 출구에 온종합병원 오시면은 각종 기저질환 가지신 분들도 빨리 낫고 퇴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수요일날 그 케이스도 준비되는 대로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